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 환자를 일으키고 기적을 행한 바울과 바나바 일행은 그곳에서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는 칭호를 받으며 숭배의 대상이 되는 상황까지 경험을 했으나 이들이 극구 그것을 부인하고 사람들의 행위를 말리고 진정시켜서 겨우 죄를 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뜻밖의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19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 사람들이 몰려와 사람들을 선동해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여 바울에게 돌을 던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도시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모든 일을 마무리하고 수습했는 줄 알았는데 더 큰 사건이 일어난 거죠. 뭡니까? 이전까지 그들을 핍박했던 그런 유대인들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안디옥과 이고니온으로부터 쫓아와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에게 돌을 던진 것이죠. 그리고 그가 죽었는 줄 알고 밖으로 끌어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돌에 맞은 것입니다. 이때까지 정말 돌 맞기 전에 잘 피해 다녔는데 뜻하지 않게 이곳에서 돌에 맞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단순한 핍박이 아니라 그에게 엄청난 의미를 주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거듭나기 전에 사울 시절에 무슨 일을 했죠? 순교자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스데반을 돌에 맞게 죽게 한 장본인이 바로 사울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그것도 모자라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해서 관아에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그 주동자들을 체포해서 박멸하기 위하여 체포영장을 받아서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런 그가 유대인들에게 돌을 맞았다. 이것은 단순히 사필귀정, 이런 생각으로 행한 만큼 이제 받는다, 이런 내용이라기보다는 바울이 돌에 맞으면서 느낀 바가 아주 컸을 거라는 겁니다.
분명 그는 돌에 맞으면서 누구를 생각했겠습니까? 스데반을 생각했을 것이며 또 그의 죽음이 자신을 변화시킨다라는 것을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는 어쩌면 울면서 돌에 맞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돌을 던지는 유대인들에게 불쌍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무지 가운데 의인을 죽인 그 유대인들의 열심을 그는 너무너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불쌍하고 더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유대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향해 침을 뱉고 고개를 흔들고 저주를 하면서 할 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과 같은 그런 맥락입니다. 저들이 복음을 알았다면, 진짜 예수님을 만났다면 저러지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유대인들을 향해 기도하며 울면서 돌을 맞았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런 마음을 품은 바울은 돌에 맞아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데려가지 않으시고 기적과 같이 살리십니다. 여러분, 그 돌은 바울의 육신을 죽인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남아있던 모든 죄책감과 또 동시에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했던 그런 유대적 마인드의 그 뿌리를 완전히 뽑아버리는, 그리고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말하자면 바울은 돌에 맞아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바울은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형제들이 둘러싸서 야, 바울이 죽었나 보다 이렇게 할 때 바울은 기적과 같이 형제들의 손을 잡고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20절부터 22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러나 제자들이 바울 주위에 모여들자 그가 일어나 다시 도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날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그 도시에서 복음을 전한 뒤 많은 제자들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되돌아가 제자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늘 믿음에 머물러 있도록 격려해 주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마땅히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가 돌에 맞았으니 얼마나 힘들고 또 몸이 아팠겠습니까? 하루 정도 휴식을 취하고 그는 곧바로 더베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새로운 결단을 하는 것이죠. 어떤 결단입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더 전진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후퇴를 하자, 이런 결단을 한 겁니다. 이때까지 복음을 전한 곳으로 다시 돌아가고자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반대가 극심하고 또 돌 맞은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은 참 위험스럽고 죽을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미친 짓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돌에 맞은 루스드라, 유대인들의 반대가 극심했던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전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핍박이 거세고 힘들어도 마음을 강하게 하고 믿음 안에 담대하게 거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그곳 성도들에게 얼마나 강력한 능력을 주었겠습니까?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사도가 와서 돌에 맞아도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라고 얘기하니 정말 강력한 능력을 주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으로 더 깊은 깨달음과 삶을 초월한 복음에 대한 이 집념이 활활 타오르면서 그가 한 그 메시지 내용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마땅히 고난을 겪어야 된다. 이건 그냥 단순한 설교가 아니라 이거는 간증이죠, 간증. 하나님 나라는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겪고 들어가야 마땅하다. 이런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메시지야말로 복음의 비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 믿으면 마냥 행복하고 만사형통하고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고난을 받습니다. 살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질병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잘 나가던 직장을 또 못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고난이 와도 그 고난이 고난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렵고 힘들수록 더욱더 믿음에 불타오르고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 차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이겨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요 비밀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고난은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믿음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행복해지는 겁니다. 무사안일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있어도 그것을 넉넉히 이겨내기 때문에 행복하고 살만한 겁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행복하고 내가 지금 살아가는 그 삶이 천국과 같은 삶이라서 기쁜 것입니다. 자, 우리 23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바울과 바나바는 제자들을 위해 각 교회마다 장로들을 세워 기도하고 금식하며 자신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부탁했습니다. 자, 죽음을 이겨낸 바울과 바나바 일행은 이제는 인간의 상식을 초월한 성령의 지혜로 선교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전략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이때까지는 회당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믿는 이들을 모아놓고 교회의 리더, 즉 장로를 세워서 기도하고 금식하여서 이들이 앞으로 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사람을 세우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 가운데서 리더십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도 현지 리더십, 현지에서 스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이게 최선의 선교 전략입니다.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 교회에 현지인 리더를 세워주고 자립하게 하는 것. 여러분, 우리나라가 100년이라는 선교 역사 가운데 유례없는 그런 부흥과 발전을 경험하게 된 이유도 바로 서양 선교사들이 이 전략, 교회를 세우고 현지 지도자를 세워서 자립하게 하는 이 선교 전략을 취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 교회가 빠르게 부흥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학에서는 이것을 네비우스 선교 전략이라고 하는데, 제자들을 키우고 곧바로 현지 지도자들에게 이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선교사님을 파송할 때 이 전략으로 사역을 합니다. 조속히 현지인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최고 우선순위라는 것이죠. 자, 24절부터 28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런 뒤에 그들은 비시디아를 통과해 밤빌리아에 들어갔다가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안디옥은 그들이 선교 활동을 위해 자신들을 하나님의 은혜에 헌신했던 곳인데 이제 그 일을 성취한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도착해서 교회 신자들을 모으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방 사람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셨는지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아멘. 자, 이들은 비시디아를 통과해서 밤빌리아에 들어가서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안디옥은 어떤 곳입니까? 그들이 처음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던 곳. 이전에는 어떤 곳이었어요? 처음으로, 역사상 처음으로 바울과 바나바가 공동으로 목회를 하며 큰 부흥을 일구고 그 도시에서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칭호를 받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가 초대 담임 목사로 사역했던 곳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담임 목사를 선교사로 파송했고 기도로 후원했고 그리고 그들은 도착해서 선교 보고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담임 목사가 성도들의 파송으로 선교지에 나갔다가 사역을 잘 마치고 다시 그 교회로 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 보고만 한 겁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서로 정을 나누고, 야, 정말 영적인 고향에 오니까 얼마나 좋냐, 뭐 이런 교제도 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겠죠. 여러분, 해외 아웃리치를 갔다 오신 다음에 본국에 돌아와서 드리는 첫 번째 예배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아마 해외 아웃리치를 다녀오신 분들은 그 마음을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선교 나갔다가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자기 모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의 그 감격.
그것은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예배가 소중하고 정말 눈에서 막 눈물이 주르르, 찬양 소리만 들어도, 성도들의 그 합심기도 소리만 들어도 은혜가 넘치는 그런 것을 사도 바울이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예배를 마치고 사역 보고를 하고 또 끝나고 자기를 후원하고 기도했던 사람들과 만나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고, 이런 모습들은 마치 군인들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금의 환영해가지고 수많은 국민들의 환영을 받는 그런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맨 마지막 절 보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렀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 선교하는 교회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훌륭한 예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교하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입니까? 첫 번째로 담임 목사가 솔선수범해서 선교사로 파송받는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선교사로, 꼭 담임 목사 아니더라도 목회자가 솔선수범해서 선교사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선교사로 나가면 보통 선교비 후원해주고 끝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후원하고 그들이 정말 제대로 사역을 잘하고 있는지 보고받고, 그리고 선교사는 수시로 들어와서 내가 어떻게 사역을 하고 있는지를 계속 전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선교사님은 선교 현장에 가서 무엇을 합니까? 그냥 단순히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뭘 해요? 현지 지도자들을 세워서 하루속히 그 교회를 현지인들에게 이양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제자를 만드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뭡니까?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복음을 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고난을 받아야 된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요, 선교 현장에서 전하기가 참 쉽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예수 믿으면 고난받습니다. 그럼 누가 <laughs> 예수를 믿겠습니까? 예. 보통 처음에는 예수 믿으면 행복해집니다. 예수 믿으면 부유해집니다. 성공합니다. 이런 어떤 번영신학 이런 것들을 말할 수밖에 없게 돼요. 예. 그러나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런 단순한 번영신학, 어제도 말씀드렸죠. 일반 은총에만 머무르는 그런 메시지만 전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메시지도 때로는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진짜 복음, 복음의 핵심, 비밀의 그 엑기스 내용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고난을 받아야 된다. 고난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믿음이 고난을 이기게 한다라는 진짜 메시지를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파송한 교회에 돌아가 선교 보고를 하였고 그 성도들과 함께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정말 선교하는 교회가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도 이 선교의 모범을 따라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또 이들이 현지에서 지도자를 잘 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정기적으로 보고받고, 우리는 선교비만 지원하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기도하고 그 선교사에게 정말 꼭 필요한 모든 부분들을 협력한다라는 이미지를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이 다시 돌아오셨을 때 정말 열렬히 환영하고, 이분들이 정말 자기 집에 와서 쉬는 것처럼 푹 안식하게 하시고 재충전받고 다시 떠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이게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가 이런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본받아서 선교의 그 모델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목회자가 선교사로 파송되고 또 그 선교지로 갈 때 성도들도 같이 따라가고 또 그 선교사를 책임있게 후원하고 또 돌아오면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안식과 또 쉼을 누리고 성도와 교제를 하는 그런 정말 초대교회의 그 선교지향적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목회자만 갑니까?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선교사로 파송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일은 우리가 섬기는 11명의 선교사님들이 대부분 다 우리 남양주 온누리교회 출신이라는 것이죠. 순장이셨고 목회자였던 분들이 다 선교사가 되어서 지금도 섬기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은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입니다. 이번 아웃리치 시즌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후원하고 또 그곳에 방문해서 우리가 선교를 더욱더 굳건히 하게 하는 그런 역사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